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최근 제 관심사 1순위 브랜드에 나와 있습니다. 워크업이라는 곳인데 아마 이런 공구 채널들 보시는 분들은 워크업이라는 회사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영상들이 워낙 많이 뜨다 보니까 저도 관심사가 그쪽이다 보니까 계속 보게 됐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컨텐츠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싸대! 이게 싼 게 선을 넘었대. 막 선을 부수고 들어간대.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부정적인 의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게 옷은 싸면 비지떡이거든요. 세 번 빨면 목이 해진다든지, 건조기 돌리면 4X라지가 유옷이 된다든지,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강해서 또 심지어 매장도 멀어. 뭐 저기 위에 있어. 관심을 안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오픈한 매장이 있다고 해서 방문을 해봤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경주입니다. 근데 이게 와보니까 경주가 아니야. 울산 끄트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접근성이 미쳤습니다. 왜냐면 저기가 7번 국도예요. 직선거리로 100m가 안 돼. 7번 국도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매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울산, 경주, 부산, 포항까지 와집니다. 1시간이면 다 올 수 있어요. 요 감독님이 김해에서 오셨고요. 요 감독님이 울산에서 왔습니다. 1시간이고 30분 걸렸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뭘 중요하게 볼 거냐, 퀄리티를 볼 겁니다. 이게 <laughs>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저는 퀄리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싸기만 하면 의미 없습니다. 퀄리티가 받쳐줘야 그 앞에 게 의미가 생기는 거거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Go! 확실히 싸기는 진짜 싸네. 와, 면토시 400원이야? 제가 철물점으로 운영을 하잖아요. 물론 저희도 이 금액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미끼 상품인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대로네요. 되게 맛있는 미끼를 밖에다가 꺼내 놓으셨네. 근데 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지금 이게 매장 운영 중이셔서 제가 조금 작게 작게 말씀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게 되게 재밌는 옷들이 있어요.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것도 입고 있는 거지만 제가 이런 루즈 핏에 우리가 코듀로이 바지죠. 전문용어로 골댕 바지. <laughs> 제가 이런 골댕의 루즈하고 조거 핏을 되게 좋아하는데 메인에 걸려 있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여기가. 저는 이게 작업복 회사인 줄 알았어요. 오늘 앵글이 조금 두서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계속 피해 다니면서 찍어야 돼요. 지금 뒤에가 <laughs> 장난 아니에요. 완전 바빠요. 일단 주머니 깊고요. 주머니 깊고 건빵 주머니 되게 널널하고, 왜냐면 저는 여기다가 이제 애들 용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핏 좋고 기장감 널널하고. 야, 잠깐만 있어봐라. 뒷주머니 있고 골댕 바지인데 여기 온 이유가 뭐죠? 금액 때문인 거잖아요. 일단은 뭐 입어봐야 알겠지만 야, 잘 만들었다. 짠 짜라잔 짜라잔 짠 쿵짝짝 쿵짝짝. 19,800원이야. 29,800원이 아니고 29,800원도 싼 거잖아. 예쁘죠? 잠깐만 좀 더 둘러봅시다.
일단 좀 모니시 좀 해놓고. 그래, 이 블랙아모라는 메이커가 이 워크업의 메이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매우 좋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야, 저 골덴 바지 19,800원 진짜 선 넘었는데요? 근데 품질이 나쁘지도 않아요. 뭔가 되게 봉제가 틀어지게 생겼다거나 뭔가 얇다거나, 우리가 막 골덴 보면 바지 보면 금액 좀 싸게 할 거라고 외부는 골덴 느낌 내놓고 안에 되게 얇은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런 느낌이 아닌데? 핏도 두껍고 이게 애매한 루즈 핏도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루즈 핏이고, 물론 입어봐야겠지만 루즈 핏이고 되게 잘 뽑았는데, 근데 그렇다고 또 이게 루즈 핏만 있는 건 아닌 게 여기 건빵 바지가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일자 핏도 있어요. 와, 이거 들어오자마자 생각이 확 바뀌네. 사실 저는 조금 <laughs> 어떻게 보면 색안경을 끼고 왔거든요. 오늘 색안경을 끼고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좀 생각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기본적으로 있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입는 그런 작업복 바지류인 거죠. 기본적으로 많이 입으시는 이런 일자 건빵 바지 같은 거나, 옆에 보시면 얘는 뭐지? 얘는 그냥 디자인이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우와, 일단 여기 라인은 그렇습니다. 제가 이 제품들이 일일이 전부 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제 취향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품 종류는 설명을 드리면서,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지금 여기가 연세가 되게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연세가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대가 여러분들이 와 있어요. 갭 차이가 되게 커요. 여기는 조금 기본스러운 바지들이 있습니다. 건빵 주머니가 달려있는 일자핏의 바지들이 있고, 요거만 지금 조거 핏들 같아요. 야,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 제가 랜덤으로 금액 하나만 찝어볼게요. 제가 괜찮아 보이는 바지로 금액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지금 골덴 바지가 더우신 분들은 이런 블랙 바지 같은 걸 입으실 수도 있으니까. 야, 길이감 진짜 괜찮다. 요거는 좀 슬림 핏입니다. 아까 골덴 바지 같은 그런 핏이 아니고 좀 슬림 핏으로 떨어지는 바지인데, 와, 얘도 18,000원이야. 얘 18,800원이에요. 전체적으로 바지 금액 좀 봅시다. 요거 일반적으로 입으시는 주머니가 많은 작업복 바지예요. 19,800원이야. 얘는 얼만데? 21,900원이야? 얘는 좀 비싼 편이네. <laughs> 이게 21,900원이 비싼 편이네 하는 얘기도 웃긴다. 아, 이거 괜찮다. 이 바지 괜찮네요. 이 바지가 되게 두꺼워 보여요. 이제 가을철이다 보니까 조금 두꺼운 바지를 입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얘는 또 22,900원이야. 뭐 2만원 중반대가 없어요? 자, 비싼 거 찾아보자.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laughs> 비싸 보이는 바지로 골라봅시다. 얘 좀 고급져 보인다. 그죠? 얘 좀 옷이 좀 예뻐 보이죠? 야, 19,800원이야. 뭐야? 왜 이렇게 싸? 이게 바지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기장감이 있거든요. 이게 뭐 안전화를 신어서 키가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바지를 내려입으면 먼지를 막아주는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지만, 우리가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각반 많이 착용들 하시잖아요. 근데 각반을 찾는데 만약에 바지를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각반을 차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건 근데 이게 너무 옷이 새 옷이라서 당긴 상태에서 각반을 차게 되면 이렇게 앉았을 때 각반이 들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각반 찼을 때 맞는 길이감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뭐 조금 더 기신 분들은 수선비 빼도 싸게 칩니다. 아까 뭐 비싼 게 얼마? 뭐 22,900원?
<laughs> 나 자꾸 헛웃음이 나오네. 22,900원? 이게 예를 들면 탑10 같은 그런 부류의 매장들을 가도 제가 괜찮은 바지를 고른다? 제가 보통 한 4, 5만 원 정도는 주고 삽니다. 청바지 좀 예쁜 거다? 5만 몇천 원. 조금 싸 보이네? 4만 원 막 이렇거든요. 근데 2만 원 초반대면 선을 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야, 이게 품질이 괜찮아요. 사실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품질 이슈는 크게 일어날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막 100% 막 품질이 쫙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품질이 좋습니다. 저는 지금 계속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저 골덴 바지 빨리 입어보고 싶다. <laughs> 골덴 바지를 입어볼 상인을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옆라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개인적인 취향이 갈릴 수 있습니다. 요런 비닐스러운 바지는 저는 좋아하지 않고요. 자, 이런 바지들 있어요. 얇은 거 있잖아요. 우리 냉감 바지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있고요. 요거 제가 좋아하는 바지예요. <laughs> 왜? 내 채널인데, 내 영상인데 내가 좋아하는 거 입을 거예요. 요런 바지류들 확실히 기장감이 괜찮네요. 뭐 조금 안 좋게 보자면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조거핏을 입으시기에는 조금 기장감이 긴 편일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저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잠깐만, 얘 얼마야? 17,800원. 우와! 오! 오! 완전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 오, 주머니 깊어, 주머니 깊어. 저 주머니 얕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 주머니 보통 우리 요런 주머니들 많아요, 요새. 요런 주머니들 핸드폰 넣으면 알죠? 요렇게 나옵니다, 핸드폰. 어? 나는 이 바지랑 저거, 이 바지랑 <laughs> 지금 쇼핑 온 듯한 그런 느낌 드는데? 와, 17,800원. 요거 가을철에 입고요. 위에다가 맨투맨이나 뭐 가디건이나 그런 거 걸치고 바지 요런 거 입어도 되고요. 오, 나 순간 영상에 대해서 까먹고 있었어. 나 지금 쇼핑하고 있었어. 어떡해. 티셔츠. 야, 이거 블랙아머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본사 메이커입니다. 블랙아머라고 본사 메이커인데 디자인 되게 심플하다. 예쁘다. 얘 얼마야? 9,800원? 우리 거기 기본 티가, 제가 입고 있는 이 하얀 티가 10,000원이 넘는데? 제가 티셔츠 볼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저는 이거 두께감 보거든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런 겁니다. 이게 뭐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이런 얇은 티들 좋아하시는 분, 그렇지, 이런 티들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렇게 조금 얇게 어깨 라인으로 떨어지는 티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조금 이런 티들 좋아합니다. 어깨 라인이 좀 살아있는, 제가 이게 어좁이기 때문에 이런 어깨 라인이 좀 있고 두께감이 있는 이런 옷들을 좋아하는 편인데 얘는 또 얼마인데 그러면? 얘가 100원 더 비싸네요. 9,900원이에요. 아까 제가 9,800원이었잖아. 얘가 더 비싼 거였어? 잠깐만, 이거 사이즈 뭔데? 오, 3X large 있어요. 옷을 입을 때 옷걸이에서 빼지 말고 어깨 라인 접어서 입으시면 내 기장감 나오는 거 아시죠? 이야, 자, 저는 일단 둘러보고 입을 코디를 한번 좀 생각을 할게요. <laughs> 나 지금 생각을 해도 코디가 스물스물 지금 생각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이거는 색깔 차이일 거고. 야, 이거 예쁘다. 심플하다. 블랙하고 회색 티. 야, 이러면 얘도 3X large 있을 거 아니야. 이것도 예쁘다. 요거는 이렇게 컬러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게 여기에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으면은 뒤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없어. 이거 배운 분이에요. 배운 분이고 예쁘다. 화가 나네. 이래도 되나? 이거 영상 길이 제가 만약에 지금 하고 싶은 말 다 담잖아요. 한 40분 봅니다 진짜. 3X large 있어. 이게 보니까 일단 매장을, 자 잠깐만, 이게 개인적인 사심은 접어두고 매장이 어떻게 진열되어 있는지를 깔끔하게 말씀드리게 되면, 우리가 보통 옷 사러 오셨을 때 누군가의 응대를 받기 싫으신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응대를 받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내가 보고 있는 곳에 표시가 다 돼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보통 이런 작업복이라든지 이런 철물점 같은 경우에는 그걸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회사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고 개인이 운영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택에 금액 다 붙어 있고 사이즈가 뭐가 있는지 보려면 아래쪽에 보시면 사이즈 같은 게 다 붙어 있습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사이즈가 나온다를 친절하게 돼 있고, 심지어 옷을 달라고 안 해도 돼. 여기 있어요. 밑에서 내가 사이즈를 꺼내가면 되기 때문에 뭐 응대를 받을 필요가 없네. 나 그래서 지금 사장님한테 뭐 안 물어보고 있잖아. 내가 지금 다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디월트 티셔츠가 들어와 있어요. 이거 정식으로 라이센스를 따서 판매를 하시는 거라고 해요. 여기 보면 근본이죠. 검정에 노랑. 예쁘다. 잠깐만 있어봐. 아, 예쁘다. 이게 디월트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로고를 기본적으로 예쁘게 잘 만들었어. 3X 라지까지 있어요. 이것도. 대체적으로 우리가 작업하시는 분들이 덩치 크신 분들이 작업복을 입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티셔츠도 3X까지 나오는 거 보면 사이즈도 넉넉하게 구비가 돼 있어요. 젊은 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이게 저는 작업복 매장이라 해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실 줄 알았는데 젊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와요. 아, 이게 작업복 라인이구나. 그래, 이게 작업복이 아닌 옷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기본적인 작업복의 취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작업복 라인은 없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찐 작업복 라인은 여기였습니다. 어쩐지 없더라. 뭐 처음 용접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여름 메쉬 이런 게 다 있는데, 잠깐만, 메쉬, 제가 메쉬 조끼 전문이거든요. 메쉬 조끼 금액 한번 봅시다. 와, 21,800원이야. 이거 되게 고급형이거든요. 뒤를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요거 뒤에 열 수 있는 고급형 라인이에요. 이렇게 완전히 열 수도 있고 바람을 좀 막아주는 그런 역할로도 쓸 수 있는 조끼인데, 와, 얘네 진짜 금액이 색상 굉장히 여러 가지로 있어요. 이렇게 검정, 카키, 뭐 desert, 엄청 다양한 색깔도 있고, 형광 색상, 와, 이거 엄청 좋아하실걸요? 이거 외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형광조끼를 입어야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엄청 좋아하실걸요? 여기 보면 JK426GM 1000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모델명이고, 그래서 금액이 뭔데라고 와서 물어봤어요. 1,000원. <laughs> 물론 이런 1,000원짜리 조끼에 내구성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밖에서 한여름에 일하시는 분들 얼마나 더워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두께감 있는 조끼조차도 덥거든요. 한 30장 삽니다 나 이거. 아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와, 1,000원이야 선. 자, 얘 얼마일 것 같아요? 3,000원? 2,900원. <laughs> 얘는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아까 얘는 그냥 이렇게 조끼만 있었잖아요. 이렇게 형광을 의무적으로 입어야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얘가 주머니가 있고요. 명찰 주머니 있습니다. 여기다 명찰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에 볼펜 꽂이, 가슴 포켓, 양쪽 주머니 다 달려 있는데 2,900원. 아, 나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네. 저 지금 진짜 제 상식선을 점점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와, 이것도 3만원 밖에 안 해. 이거 기능성 조끼거든요. 주머니 많이 필요하신 분들인데 조끼 입으시는 거를 이런 식으로 움직이셔야 되는 분들 조끼 불편하거든요. 기능성 조끼인데 쉽게 얘기하면 절반 하프 멜빵거리 같은 느낌인데 얘도 3만원. 자, 우리 베스트셀러죠. 베스트셀러 of bestseller. 요 청바지 용접하시는 분들의 머스트 아이템. 얼마일 것 같으세요 이거? 상식선으로 그냥 대충 생각해서 19,900원? 그죠? 나도 이게 이제 나도 여기에 금액에 대충 감이 왔기 때문에 19,900원이면 싸겠다 싶었는데 얘 13,800원이에요. <laughs> 13,000, 13,000. 이게 영상이 조금 이렇게 좀 두서 있게 조리 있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두서가 없어져. 지금 뇌가 망가지고 있어요. 아, 이 금액 적혀 있었구나. 13,800원이라니까? 보통 이런 청바지류들이 한 3만원 정도 해요. 물론 뭐 두께감 있는 건 좀 더 비싸고 조금 더 얇은 건 싸긴 한데, 그래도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상식선으로 한 2만원 정도는 돼야지 이게 뭔가 마진율을 남기면서 우리가 상생하고 먹고 사는 그런 느낌이 되는데 13,800원이면은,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안전모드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제가 아는 상식선의 금액을 유지하고 있어요. 얘는 어떻게 보면 이게 안전을 협의할 수 없기 때문인가? 요거는 안전에 협의할 수 없기 때문에 요런 금액대가 생성이 되는 걸 수도 있겠죠. 요거는 제 상식선과 비싸지 않습니다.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장화인데요. 요거 위에 조이는 장화거든요. 고급형이에요. 아시죠? 저렴한 게 오, 얘 저렴한 거 없어. 요거는 반장화고요. 반장화고 얘가 우리 일반적인 장화인데 위에 이렇게 모아주는, 우리 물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이렇게 장화 위로 들어가는 거 막아주는 장화인데, 와, 얘도 22,500원이야. 진짜 웬만한 작업 관련 제품은 의류 관련해서는 지금 저 되게 좀 진지해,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다가 되게 진지해졌는데 조금 괴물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말 조금 괴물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다양한 아이템들도 정말 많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기에는 영상에서 너무 좀 과하게 들어갈 것 같고 영상 길이가 너무, 너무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의류들과 기본적인 작업복들의 금액대를 제가 조금씩 알려드리고 있는데 금액이 대체적으로 모두 선을 넘습니다. 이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정도의 금액에서 30%좀 싸게 잡으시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이게 청바지에서 저는 물론 제가 지금 앞에 금액에 이제 익숙해지면서 거기에 또 충격을 받는 건데, 충격 받고 적응을 했는데 이게 충격을 또 받네. 이거 DP도 잘했네. 이렇게 바깥쪽부터 이렇게 빵빵빵빵 충격 받으면서 들어오는 거잖아요. 한번 둘러봅시다, 대체적으로. 그래, 이런 비옷 같은 경우야 뭐 이런 식으로 금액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를 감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감안 가능하고. 자, 얘 얼마일 것 같아요? 600원이에요. 아, 참 점점 이게 중요한 건 품질이 안 떨어진다니까. 제가 영상 초반에 그랬잖아요. 이게 싸기만 하면 의미가 없다고. 싼 건 비지떡이라고. 근데 비지떡들이 아니야. 물론 이렇게 얘는 비지떡이 맞지. 얘는 <laughs> 아시잖아요. 우리 이제 여기는 경주니까 경주월드 가면은 이거 한 번 입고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 밑에 쫙 타는 거 있잖아요. 그거 쫙 타고 우두둑 뜨다가 쓰레기통에 버리는 그거잖아요. 근데 얘도 600원인 것도 선을 넘지만 얘는 비지떡이 맞는데 얘가 왜 1,700원인데, 이 레자 방수 앞치마가 왜 1,700원이냐고. 3,000원이 아니고 <laughs> 왜 1,700원이냐고. 얘가 1,700원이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자, 랜턴 덕후 왔습니다. 랜턴 덕후 19,600원. 자, 요거는 배터리 용량을 봐야 돼요. 배터리 용량, 와, 2600mAh야? 높네. 500루멘. 얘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 정도의 금액입니다. 얘는 지금 2,500원이거든요. 만약에 여기에 건전지 끼워주잖아요. 그러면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방금 허락받고 열어보니까 건전지가 안 들어가 있네요. 그래, 나 이거 건전지 들어가 있으면 욕 나올 뻔했어요, 진짜. 이런 보호대 같은 것도 있고, 차량용 와이퍼나 우리 여기를 차를 가지고 오실 거니까 와이퍼나 핸드폰 거치대나 그런 게 있고, 수공구류들도 들어와 있는데, 뭐 아시는 분 아시다시피 제가 수공구 저렴한 거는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수공구 저렴한 건 진짜 비지떡이거든요. 이거 진짜 나는 이번에 쓰고 쓸 일이 없거나 한 1, 2년에 한 번씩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우리 앞에 있는 이제 감독님들 같은 그런 부분이겠죠. 제가 비싼 공구를 쓰는 거를 전혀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거기 앞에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저렴한 공구들도 들어와 있다. 이런 니퍼류들이 이제 6인치 니퍼가 4,000원이니까 말 다 했죠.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성비, 요즘 가성비 하면 떠오르는 회사 나리온도 들어와 있어요. 나리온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니까 나리온은 그냥 짚고 넘어가기로 하고, 근데 여기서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우리가 여기가 지금 안전화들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안전모 말씀드릴 때 기억나세요? 안전에 관련된 건 저렴하지 않네요. 바꿔서 얘기하면 안전에 관련된 걸 위험하게 판매를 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 세이프티 조거와 디월트 제품들이 들어와 있어요. 이 두 가지 회사가 지금 일단 보기에는 전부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게 되면 워크업이라는 회사가 안전 관련해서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지 않는다, 저렴한 품목을 취급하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아까 저기서 되게 독특한 거 봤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요. 이게 편집을 감독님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laughs> 영상 길이가 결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로 와보시게 되면 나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3단 포켓 힙색탄이라는 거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밀리터리류 같은 그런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나만 예쁘나? 저만 예쁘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제가 주섬주섬 뭐 집어넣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작업할 때도 여기다가 수공구 같은 거 집어넣고 작업을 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재밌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와, 얘 19,800원이야? 이제 금액은 그만 놀랄게요, 저. <laughs> 금액은 저 일단 그만 놀랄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류탄 키링탄이라고. 되게 웃긴 거 뭐냐면 이거 그냥 저냥 포켓이 아니고 안에 이렇게 열쇠고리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2,900원이에요. 자, 여기서 일단 매장 둘러보는 거는 그만하고 저는 여기를 운영하고 계신, 여기를 이번에 오픈하신 대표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제가 촬영 전에 이제 인터뷰를 좀 요청을 드리니까 흔쾌하게 수락을 해주셨거든요. 사장님을 모시고 대화를 조금 나눠보고 영상을 한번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오늘 매장 너무 잘 둘러봤습니다, 대표님.
아이, 고맙습니다.
야, 이게 제가 일단은 이게 질문을 드리기 전에 대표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워크업 경주 외동점의 그 점주를 맡고 있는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시작한 지 한 10일 정도 돼가지고 좀 미비한 점이 많지만은 한번 방문해 주시면은 친절한 안내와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무조건 잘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위치를 일부러 여기를 잡으신 거거든요.
저희가 그 부동산에 그걸 했는데 갑자기 와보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 와가지고 봤는데 너무 위치가 좋아서 그날 바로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날 바로 계약할 만한 위치예요. 왜냐하면 진짜 인접해 있는 큰 도로에 주차장이 어떻게 보면 이게 개인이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오셔도 소화가 가능한 주차장도 가지고 계시고 큰 차도 들어올 수 있고 이게 제약이 없다 보니까 진짜 마음 편하게 오셔도 무방합니다.
네.
너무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그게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근처에 또 그 공장 단지나 이런 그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것도 하나의 그 저희가 선택하는 요소가 됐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런 부분은 현재 상태에서는 저희는 위치는 최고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또 많이 선전을 해야지 홍보를 하고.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이게 열흘 정도 되셨으면 손님이 없어야 정상인데, 어떻게 보면 사실 이게 뭐 홍보가 된 매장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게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외곽인 지역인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손님들이 계속 오세요.
예, 맞습니다. 예.
촬영한다고 미안해 죽을 뻔했어요.
저희가 한 10일 정도, 가오픈까지 한 14일, 15일 정도 됐는데 일단 궁금해서 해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한 개를 사가시고요.
네. 네.
그 다음 옆에 또 얘기를 하셔가지고 또 손님 데리고 오시고 재방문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재방문이 많다는 거는 그 손님들이 봤을 때 만족도가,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나도 괜찮다. 이제 좀 더 모르시는 분들이 알 수 있게 홍보만 좀 하면 더 잘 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현재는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나름대로는 <laughs> 좀 선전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좀 더 한번 봐야지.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색안경을 끼고 있었어요.
예, 예,
이게 영상들이 꽤 많이 퍼져 있잖아요, 유튜브에.
네, 맞습니다.
너무 싸다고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이제 <laughs> 예,
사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좀 많이 데려봤죠. 저도 이제 일을 하는 길에 철물 쪽 일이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디모도라 그러죠.
네,
그런 뒷일도 많이 해봤고 해서 작업복을 제가 꽤 많이 입었는데 싼 거는 며칠 못 입거나 딱 봐도 그렇잖아요.
네, 네, 맞아요.
보면은 싼 건 싼 티가 나고 되게 좀 저렴해 보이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것만 보고 자랐다 보니까 싼 거는 못 입는다.
네.
그래서 저는 좀 색안경을 끼고 왔거든요. 근데 들어오고 옷 몇 개 보자마자 생각이 확 바뀌더라고요. 아마 제 방문은 그거 때문일 거예요.
저도 이 장사를 하게 된 이유가 똑같은 그 저희 본점에 두 번째 방문을 하고 나서 옷 제품의 퀄리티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걸 보고 제가 이 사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판단했거든요. 똑같은 아마 그 생각을 가졌을 겁니다.
네.
저도.
첫 번째 방문이 쉽습니다. 첫 번째 방문은 이게 금액 보고 쉽게 얘기하면 미끼나 그런 상품에 낚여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재방문은 내가 사갔던 물건들이 마음에 들어서 또 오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만약에 저처럼 이게 색안경을 끼고 보시고 계시면 안경 빼셔도 됩니다. 진짜 괜찮아요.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저 오늘 심지어 사갈 겁니다. 저 지금 사갈 거 <laughs> 몇 가지 골라놨거든요. 사갈 거니까 꼭 이 부근이나 경주나 울산이나 부산까지도 됩니다. 포항도 오세요. <laughs> 이게 한 시간이 오는 거리 있어요. 그러니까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셔가지고 여기 매장 구경해 보시고 하시면 아마 후회 안 하실 걸로 장담할게요. 정말 쌉니다. 이게 유튜브 영상들 거짓말이 아니었어.
전 정말 색안경을 끼고 봤는데 아닙니다. 품질 괜찮거든요. 제 영상 지금 쭉 보시고 지금 이 부분을 보시는 걸 거 아니에요. 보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금액이 말이 안 돼요. 선을 넘었어요. 이게 선을 찍고 들어온다니까. 이렇게 정말 믿고 오셔도 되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혹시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점점 더 그 워크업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점점 더 옷도 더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 뭐 여러 용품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더 입고될 예정이니까 한 번씩 지나가시다가 방문해 주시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멀리 가지 마세요. 울산, 경주, 부산, 포항에 계신 분들, 아니면 좀 애매하게 나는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위에 갈래 밑에 갈래 하시는 분들 밑으로 오세요. <laughs> 이렇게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밑으로 오셔서 많이들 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워크업에 나와 있는 철물점TV였고요. 네, 대표님 마지막에 한 말씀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조금 더 손님들이 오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지 두 개랑, 이게 영상에 사람들이 옷을 사가는 <laughs> 이유가 있었다니까. 자, 일단은 바지는 요거 두 개 사면 되고, 더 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우리 와이프가 깜짝 놀랄 거기 때문에, 아까 제가 본 게 요거 있잖아요, 그쵸? 요거 3X large 요거 하나 사고, <laughs> 요거 미안. 아, 쇼핑 좀 할게. 검정? 검정? 자, 요거 하나 사고요. 완전 마음에 들어. 예쁘죠? 그죠? 완전 내 마음에 들어. 그래, 이게 조거핏이 이렇게 원래 요쯤 오거든요, 원래. 내가 바지 딱 입으면. 대박. 와서 사세요, 진짜.
네. 이렇게 해서 63,600원이요. 가격 괜찮죠?
보통 한 12만원쯤 나와야 되지 않나? 아니, 진심으로.
여기, 여기.
네. 와, 63,300원밖에 안 나왔어. 말이 안 돼. 골덴 바지에 티 두 개를 샀다니까? 이벤트가 있습니다. 뽑기 해주시거든요. 하나 뽑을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게 1등이 티셔츠인데 아무거나 들고 가면 된답니다. 집히는 걸로 들고 가면 되니까 난 저거 디월트. 제가 단평생 뽑기를 걸려본 적이 없어요. 자, 6등 봅니다. 6등이 차오차이 짜장이거든요. 6등. <laughs>